오늘 영상에서는 드라이버 샤프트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주목해야 할 제품 프로젝트X 헤저더스 스모크 블랙 샤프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샤프트는 출시가 기준 50만원, 그립과 슬리브를 제외한 샤프트 단품 가격만으로도 하이엔드 라인에 속하는 모델입니다. 그만큼 성능과 타깃이 명확한 샤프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헤저더스 스모크 블랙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강한 스윙을 가진 골퍼를 위해 만들어진 낮은 탄도와 낮은 스핀을 지향하는 컨트롤형 샤프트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단단한 팁 강도입니다. 임팩트 순간 헤드가 과도하게 튀지 않고 끝까지 밀어주는 느낌으로 볼을 눌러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 스피드가 빠른 골퍼일수록 볼이 뜨지 않고 직진적으로 뻗어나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중량대 역시 해저더스 블랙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가벼운 샤프트에서 흔히 느껴지는 불안정함이 없고 스윙 템포가 빠른 골퍼도 리듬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묵직하게 중심을 잡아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크 값이 낮게 설계된 것도 중요한 특징입니다. 토크가 낮다는 건 임팩트 시 페이스의 흔들림이 적다는 의미이고 이는 곧 방향성 안정성으로 이어집니다. 훅이나 슬라이스가 샤프트 때문에 발생하는 골퍼라면 이 샤프트를 통해 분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헤저더스 스모크 블랙은 힘으로 치는 골퍼, 스윙이 빠르고 강한 골퍼, 그리고 드라이버에서 좌우 미스를 줄이고 싶은 골퍼에게 특히 잘 어울립니다. 반대로 부드러운 타이밍과 높은 탄도를 원하는 분들보다는 강한 임팩트와 직선적인 구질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샤프트입니다. 투어 선수들 사이에서도 해저더스 라인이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이유는 분명합니다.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스윙한 만큼 정확하게 반응해주는 샤프트이기 때문입니다. 샤프트가 도와주기보다는 골퍼의 스윙을 그대로 전달해주는 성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헤저더스 스모크 블랙 샤프트가 현재 연말 재고 정리 이벤트로 정가 50만원에서 정확히 반값인 25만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쉽게 다시 나오기 힘든 조건입니다. 이번 행사는 오직 QED 피팅에서만 단독으로 진행되는 행사이며 그립, 슬리브, 무료 배송을 모두 포함한 가격입니다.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 소진 시 즉시 종료됩니다. 평소 해저더스 블랙을 고민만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샤프트는 스펙만 보고 선택하는 부품이 아니라 스윙 스타일과 힘, 템포에 맞아야 진짜 성능을 발휘합니다. 헤저더스 스모크 블랙은 자신의 스윙에 확신이 있는 골퍼에게 확실한 답이 되어줄 수 있는 샤프트입니다. 제품 구매 및 문의는 전주 QED 피팅 010-9169-9764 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말 드라이버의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